박서진은 현역가왕2에서 윤명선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렸다. 윤명선 씨한테 왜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요? 현역가왕 심사위원 중 가장 신뢰를 받는 윤명선 작곡가. 이번 방송에서 가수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감동적인 심사평을 남겼지만 방송이 끝난 직후 네티즌들로부터 맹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수 박서진은 지난 1월 21일 방송된 MBN 현역가왕에서 관객석을 눈물바다로 만들며 또 한 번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박서진은 본선 3차 1라운드 한 곡 대결에서 김경민을 제치고 총 3위를 차지하며 유리한 위치에서 2라운드에 임했습니다. 박서진은 장구 연주로 이름을 알린 가수로 장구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냐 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장구로 큰 인기를 얻었지만 동시에 장구 때문에 노래 실력에 대한 의심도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마치 장구가 그에게 계륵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장구에 가려져 노래 실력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것 같다 며 과감히 장구를 내려놓고 장구 퍼포먼스 없이 솔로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박서진은 김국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선곡해 자신만의 감성을 가득 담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은 물론 경쟁을 이어가던 현역 가수들까지 장구 없이 무대에 오른 박서진에게 주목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담담하면서도 애절한 목소리로 완급 조절을 유려하게 이어갔고 호흡까지 섬세하게 신경 쓰며 곡에 담긴 서사를 깔끔하고 담백하게 풀어냈습니다. 마지막까지 실수 없이 감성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준 그의 무대는 연예인 판정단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은 무대가 끝난 뒤 박서진에게 장구 없이도 이렇게 완벽한 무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했다 며 트로트 가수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다 고 평했습니다. 그러나 이 심사평이 방송 직후 네티즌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그동안 장구를 하며 쌓아온 그의 이미지를 부정하는 것 아니냐 며 윤명선 심사위원의 발언이 박서진의 장구 연주를 폄하하는 뉘앙스를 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윤명선 심사위원의 발언이 박서진의 도전과 성장에 대한 진심 어린 칭찬이라는 의견도 나오며 네티즌들 간의 갑론을박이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의 무대와 윤명선 심사위원의 평가에 대한 논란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심사위원의 역할에 대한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장구를 내려놓고도 훌륭한 가창력을 보여줬는데 이를 평가하기보다 불필요한 논쟁을 만드는 건 옳지 않다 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런 논란이 계속된다면 출연진들이 과감한 도전을 시도하는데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이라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적극적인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현미는 듣는 이의 감정까지 이끌어가기 힘든 곡임에도 불구하고 차분하게 감정을 집중해서 부르는 모습을 보고 역시 내공이 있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꼈다. 며 내 노래 한번 들어봐라라는 마음으로 정면 승부를 택한 박서진의 도전에 박수를 보낸다. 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심사위원들의 논란 속에서도 신뢰를 받아왔던 윤명선 작곡가 또한 박서진 가수가 겪은 힘든 어린 시절이 오늘날 그의 음악의 진정성을 더해 주었다. 그는 운명의 학교를 다니며 시련과 고난을 통해 살아있는 음악을 하게 된 것 이라며 그의 과거와 성장 과정을 언급하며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습니다. 박서진은 낯가림이 심한 성격으로 인해 본인의 심성과는 관계없이 오해를 많이 받아왔지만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결이 곱고 아름다운 마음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점에서 감동을 준다고 평가받았습니다. 이런 점이 그의 무대에서 감동을 자아낸 이유라는 것이죠. 박서진은 그동안 여러 소문과 오해로 인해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성을 알아본 마스터 중 한 사람이 바로 윤명선 작곡가였습니다. 박서진은 오랜 시간 동안 과소평가를 받아왔고 온갖 뒷담화와 악평 속에서 버텨왔기에 윤명선 작곡가가 더 마음을 쓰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박서진은 대국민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시청자들이 사랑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런 결과도 윤명선 작곡가가 더욱 박서진에게 마음을 쏟게 된 이유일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윤명선 작곡가가 박서진에 대해 내린 심사평은 대부분 호평이었습니다. 그러나 방송 당시 연로한 두 선배 심사위원은 박서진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박서진은 행사를 많이 하잖아. 몸에 뭐가 배긴 것 같아. 그런데 발음에는 긴장감이 없더라. 노래 가사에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그걸 가슴에 새기지 못하는 것 같다. 고 평가하며 뒷담화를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이 글을 통해 두 심사위원을 비난하려는 의도는 없습니다. 다만 이 대화를 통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가요계에서 박서진 가수가 처한 위치와 그가 받고 있는 선입견과 편견입니다. 현재 박서진은 품바 가수, 장돌뱅이 가수, 행사용 가수 등과 같은 선입견이 여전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꼬리표는 단순히 대중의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가요계 내 특정 인물들이 만들어낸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비록 박서진은 수많은 비난을 받고 있지만 대국민 투표 결과에서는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윤명선 작곡가 역시 박서진의 무대에 대해 훌륭한 심사평을 남기며 대중의 신뢰를 얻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가수들에게는 박서진의 방송 분량이 상대적으로 상처가 될 수 있으며 이러한 점들이 밀어주기 논란을 만들어낼 여지가 있기도 합니다. 가수가 노래를 들려주는 것은 당연하지만 김중연은 노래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선보이는 아티스트로 유명합니다.
이런 그가 퍼포먼스를 줄이고 노래만 부르는 모습은 이례적이었기에 이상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두고 방청을 한 김중연의 팬들은 MBN이 김중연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과도하게 편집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중연이 제작진에게 미움을 받고 있다 는 의혹까지 제기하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박서진과 김중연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프로그램 속에서 빛나고 있지만 이들의 무대와 평가 방식은 가요계와 대중의 관심을 받으며 다양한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고 있는 반면 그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이 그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동시에 김중연은 자신의 무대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팬들의 주장 속에서 새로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김중연의 무대 영상 업로드와 관련된 차별 논란은 진해성, 최수호, 에녹, 강문경 등 다른 가수를 응원하는 팬들 사이에서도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 팬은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같은 일을 겪었다면 나 역시 화가 났을 것이다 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공정성은 생명이다. 정성껏 준비한 무대 영상이 특정 출연자만 누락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며 제작진을 비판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논란은 단순히 김중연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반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둘러싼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시청률을 위해 제작된 방송이 아니라 가수들이 자신의 인생을 걸고 도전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더욱 신중한 운영이 필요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내 가수가 잘 되었으면 좋겠다 는 마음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참가자가 동등한 조건에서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어야 특정 가수에 대한 비난과 논란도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박서진과 윤명선 작곡가를 둘러싼 논란은 제작진들이 팬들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한 결과로 보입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더 신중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논란과 관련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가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